맛있다. 매콤함까지 있어갖고.
말도 안 돼.
훌륭하네요, 정말.
음, 청양고추 진짜 킥이다.
음.
청양고추 인정.
넥스트. 이어서 슈퍼푸드의 힘이 방송됩니다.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세계 최고의 배구 선수들과 팬들이 함께 즐기는 단 하나뿐인 축제. 케이와이케이 인비테이셔널 이공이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물리학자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입니다.
아, 아인슈타인이구나.
그런데 천재 아인슈타인의 모습 뒤에는 음? 치명적인 이면도 존재했어요. 바로 결혼 생활이 점점 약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바람 폈구나.
게다가 아내에게 계약서를 내밀었다고 하는데.
예? 안 죽은 게 다행인데요? <laughs> 아, 이거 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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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알았지?
아인슈타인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벌게벗겨 보겠습니다.
해결 못하면 이혼보험 정식 출시도 못합니다.
어떻게 됐어? 금감원에서 뭐래?
아니, 아직까지도 얘기를 안 했다고?
사람 이렇게 바보 만들면 재밌어요?
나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그때 타로 질문이 뭐였어요? 나는 처음부터 알았는데.
바다가 허락해야 열린다. 티비 인간극장 울릉도는 나의 꿈. 울릉도 흑염소의 아버지 홍성호. 신비롭고 귀한 울릉도 특산물 마가목 먹여 키운 울릉도 흑염소.
이렇게 마가목을 먹여야만 우리 애들이 털에 윤기가 돌고 건강해집니다. 이게 일 년 버티는 건강의 비법입니다.
해발 육백 미터 고지대 흑염소와 동고동락 홍성호의 울릉도 흑염소만 백 퍼센트. 여기에 익모초, 흑마늘, 인진, 야관문 등 모든 원료 백 퍼센트 국내산. 특허 제조법으로 더욱 진하게 세 배, 세 배 더 진한 흑염소 진액. 울릉도를 비롯 포항, 동해 쪽에서는 철마다 내려 마시는 바로 그 유명한 울릉도 흑염소.
중년 이상 여성들에게 고단백 영양 보충 울릉도 흑염소.
다르다.
건강에는 저기서 신경 쓰는 분 역시 울릉도 흑염소.
와, 다르네.
오직 홍성호와 울릉도 농장인들이 합심해 키워낸 백 퍼센트 울릉도 흑염소. 재탕, 삼탕 없이 단 한 번만 내리 세 배, 세 배, 세 배 더 진한 홍성호 울릉도 마가목 흑염소 진액. 한 분이 다 드실 이천백 밀리리터 분량 한 박스 칠십만 원, 육십만 원, 오십만 원도 아닌 첫 출시 할인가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에. 잠깐 울릉도 흑염소 세포 체험 기회. 세포 드셔보시고도 다르다고 못 느끼신다면 백 퍼센트 반품환불 보장. 빨리 체험 세포부터 드셔보세요.
울릉도 흑염소 만세!
원조 카무트 효소 논란에 이지혜 씨가 직접 나서
원조 논란 종결 짓겠습니다.
원조 카무트 효소 확실합니까?
그래요.
대한민국 일 등 효소 맞나요?
그래요.
판매 일 위 확실한가요?
그래요.
국내 유일 고대곡물 연구소 보유 사실인가요?
그래요.
최초 개발사라는 거죠?
그래요.
원조
그래요.
일 등.
그래요. 이 정도면 말 다 했죠? 안 그래? 네. 그래서 원조는 그래. 그레인 온. 일 등은 누가 뭐래도 그레인 온.
다이슨의 새로운 에어랩 코안다 투엑스. 새로워진 모터, 두 배 더 강력해진 바람. 이젠 스트레이트부터 완벽한 컬, 더 빠른 드라이까지. 단 하나로 모든 나를 표현하다. 다이슨.
가족의 장 건강을 지켜주니까.
고마워요 락토핏.
엄마, 아빠, 아이까지.
온 가족 락토핏.
락토핏으로 건강을 선물하세요.
자주 입는 옷, 색바람이 걱정된다면?
파울하세요. 신개념 세탁세제 퍼울만의 renew 기술이 컬러를 되살리고 세탁까지 확실하게.
새 옷인가요?
아니, 퍼울했죠. 모든 색상의 옷에 퍼울 컬러.
아임비타. 한 샷으로 바뀌는 에너지. One shot one day. 유럽산 프리미엄 고함량 비타민 아임비타.
흔들리는 순간에도 선명한 눈의 움직임.
난시엔 아큐브 오아시스. 네 개의 존이 흔들림을 줄여 선명함의 차이. 난시엔 아큐브 오아시스 원데이.
어떤 코스로?
세제는 얼마나?
옷감 상하면?
고민은 달라도 늘 똑같이 돌아가는 세탁 건조. 이제 에이아이 워시 타워로. 세탁부터 건조까지 전과정 당신에게 딱 맞춰 에이아이가 total care. 마침내 당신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진정한 에이아이 세탁 건조. 엘지트롬 에이아이 워시타워.
어른들에게 벤포벨에스가 왜 필요하냐고?
체력 저하, 육체 피로, 신경통. 한 번에 패스! 빠르게 회복하고 오래 지속되는 어른들의 피로회복제 벤포벨 S.
세상이 날 이렇게 괴롭히는데 어떻게 술도 없이 사냐?
한잔해! 난 진짜 술 없이는 못 살겠다.
금주야.
티티티비엔 아는 것을 새롭게 tvN 스토리.
십이.
눈앞이 번쩍번쩍했어요. 마치 번개가 치듯이.